전재산 오천만 원으로 농사지은 농작물이 하루아침에 사라졌습니다. 저는 농업에 관심이 많아서 농업 전문대학을 졸업한 후 본격적으로 농사를 시작했습니다. 가정 형편이 넉넉하지 않아서 청년 창업 지원 프로그램으로 정부 지원금과 대출을 받아서 인삼 농사를 시작하게 됐어요. 처음 몇 년은 힘들었지만 차츰 안정적인 수익이 나기 시작했고 이제 제대로 자리 잡았구나 싶었습니다. 그런데 얼마 전 창고에 보관해둔 이천만 원어치 수확물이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거예요. 몇 년간 키운 농작물이 한순간에 날아가 막막하던 중에 아래쪽 집에서 새 차를 뽑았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. 그 집과는 평소에 가족처럼 지내던 사이라 서로 집 사정을 다 알고 있었는데 뭔가 수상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하지만 추측만으로는 어떻게 알 수 없어서 그냥 지내고 있었습니다. 그러다 문득 농장 입구에 설치해둔 트럭에 블랙박스가 생각났어요. 혹시나 해서 확인해보니 정말로 그 집 아주머니가 밤에 몰래 와서 인삼을 가져가는 모습이 선명하게 찍혀 있었습니다.
아주머니, 제가 몇 년간 얼마나 힘들게 농사지었는지 다 아시면서 왜 이런 짓을 하세요?
갑자기 무슨 헛소리야?
창고에 있던 인삼 가져가신 거 맞죠?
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? 내가 했다는 증거 있냐?
블랙박스 영상 확인하고 왔어요. 바로 경찰서 가서 신고할 테니까 각오하세요.
그제서야 태도를 바꾸며 보상해주겠다고 했지만 용서할 수 없어서 바로 경찰서에 신고했습니다. 이런 사람들이 엄중한 처벌을 받아야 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